중학생 딸에게 편지가 한 통 도착했습니다. 면담을 신청합니다. 아빠에게. 그래서 아침에 좀 심각한 문제가 딸에게 있나 걱정을 하고 편지를 열어보니 도독 시간에 과제를 내줬나 봐요. 그래서 아빠한테 편지를 쓰고 아빠가 어떤 모습인지 적고 아빠에게 궁금한 것들, 그리고 아빠의 이름으로 삼행시를 적는 그런 과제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요거 아빠 멋져요 하고 우리 딸이 아빠를 바라보는 모습을 이렇게 적어놨는데, 적어도 저희 아이들에게는 좋은 아빠가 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딸이 아빠에게 궁금해하는 이 질문들은 시간을 내서 딸과 대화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릴 적 꿈이 무엇이었는지, 현재 가장 바라는 것, 여행 간다면, 이런 질문들이 있는데 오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이겁니다. 가장 후회스러운 순간은 언제인가요? 좀 생각을 잠깐 해봤어요. 후회. 언제 후회스럽고 어떤 순간이 가장 후회스러웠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예전에 이제 저의 모습은 목표만 바라보고 미래를 위해서 살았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미래를 위해 희생하는 그런 하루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항상 바쁘게 달려가고 무언가를 원하고 있고 지금 이 순간이 즐겁다고 느껴보려고 노력을 좀 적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요즘에 드는 생각은 왜 지금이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살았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우리 딸에게도 어떤 선택과 어떤 목표를 이루지 못한 것에서 오는 후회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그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그 어려웠던 순간의 고통들조차도 행복이었다는 것. 그래서 후회하지 않으려면 오늘을, 지금을, 순간을 잘 살아야 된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어요. 요 질문들 하나씩 하나씩 정성스럽게 써서 면담을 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 후회하지 않으시도록 오늘 지금 이 순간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인생주얼리였습니다.